안녕하세요. 화미주사직점 팀장 진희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링은 스키야 안녕! 반묶음 스타일링인데요. 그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링은 반묶음인데요. 스타일링을 보여드린 이유는 아침에 드라이를 많이 하고 오셔도 머리가 많이 풀리시는데요. 이렇게 머리 컬이 풀린 부분에서도 스타일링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스타일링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타일링이 다 풀리신 머리를 한번 빗어주세요. 위에 top 부분에 중간 뼈 관자놀이부터 손으로 쭉 올리셔서 주먹 크기 정도만큼 손을 딱 대셔가지고요. 뒤로 원형을 쭉 그리신 후 잡아줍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렇게 검정 고무줄, 노란 고무줄로 묶어드릴게요. 묶으신 후 한번 잡아당기시면 더 좋으십니다. 저처럼 이렇게 탱탱하게 묶어주시면 좋으세요. 아이롱을 쓰실 건데 보통 아이롱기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온도는 170도에서 180도, 이 점을 꼭 명심해주세요. 먼저 위에 묶은 밑에 머리를 뒤로 넘기신 후 구렛나루부터 이렇게 굴리고 밑으로 내리고 굴리고 내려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물결 드라이가 되시는데요. 구렛나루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볼륨이 있으시면 조금 더 귀엽고 더 어려 보이실 거예요. 똑같이 밑단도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바로 물결 드라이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겉단 똑같이 올리신 후 내리시고 올리시고 내리시면 됩니다. 밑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스타일링이 되어 있어서 굳이 많이 안 하셔도 되고요. 딱 밑에 컬 정도, 이 정도만 한번 꺾어줄게요. 뒤로. 제가 지금 층이 조금 나 있어가지고 물결 드라이 모양이 조금은 다르긴 한데 보통 이렇게 일자머리이신 분들은 동일한 느낌이 나시기 때문에 조금 더 이쁜 느낌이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편도 똑같이 겉단을 뒤로 넘기신 후 바로 보이시는 페이스 라인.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볼륨을 주시고 내리시고 주시고 내리시고 아까보다 여기 볼륨이 다시니까 조금 더 한층 밝아 보이고 볼륨이 조금 더 사시죠? 밑단도 주고 내리고 주고 내리고. 일반 웨이브 드라이보다는 가로 드라이기 때문에 가로로 잡아줘서 이렇게 내리고 굴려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마지막 단도 주고 내리고 주고 내리고.
마지막 이렇게. 포인트는 여기 꼬랑지 머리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숱이 좀 작으시기 때문에 반 정도만 나누셔서 바로 한 번에 쭉 하고 쭉 내려주세요. 많이 하게 되시면 머리가 너무 부풀어지시기 때문에 두 번 정도만 하셔서 한 번 하고 바로 쭉 내려줍니다. 한 번 더 머리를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볼륨 처진 부분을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완성 후 조금 컬링이 촉촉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집에 들고 계신 에센스나 컬크림을 한 펌프 이렇게 도포하신 후 비벼주세요. 빗기보다는 손으로 문질문질 하신 후 그대로 잡아주세요. 촉촉하게 이렇게 촉촉하게 컬링을 다 잡아줍니다. 그러면 볼륨감도 되게 많이 살고 귀여운 연출할 수 있으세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거기 영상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키 안녕 반묶음 완성입니다. 이상 화미주사직점 팀장 진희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